자, 3차함수 식을 줬습니다. 얘가 중근을 가지래요. 그때 모든 p의 값의 합을 구하랍니다. 자, 그럼 일단 뭐 하자? 앞에 식 인수분해. 근데 문자가 있어. 문자가 있어도 인수분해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 여기 있는 문자가 0이 되게 하는 값을 x에다 넣어주면 돼요. 2p, 2p 없애려면 여기에 마이너스 1이 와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를 분배하면 2p 더하기 1 플러스 2p가 해서 0이 된다는 거죠. 이해돼요? 자, 그래서 3차가 1, 2차 없으니까 0, 1차는 2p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뒤에는 2p 되겠죠. 자, 우리 뭐 넣었어? 마이너스 1 넣었어요. 그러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여기는 플러스 1 되겠죠. 그러면 2p, 여기가 마이너스 2p가 되니까 0이 되겠네. 자, 그럼 이걸 적어보면 x 더하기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p가 되고 얘가 0 이렇게 된다. 그치? 자, 근데 중근인데 중근. 사실 중근이란 말은 무슨 말이야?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같은 근이 두 개 들어있다는 거. 이게 중근이라는 거겠죠. 그래서 첫 번째 우리 어떻게 볼 거냐면 여기가 x가 1인 근이 하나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x가 1이 마이너스 1인 근이 하나 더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쵸? 그럼 마이너스 1이 두 개 있으니까 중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첫 번째, 중근이 뭐가 돼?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게 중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서의 근이니까 우리 뭐 하면 돼? 대입하자는 거야. 그러면 1 더하기 1 더하기 2p가 대입했으니까 뭐가 돼야 돼? 얘가 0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2p가 마이너스 2니까 p는 마이너스 1이다. 요렇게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어떤 거냐? 얘는 상관없어. 여기 2차식이니까 여기서 중근이 될 수 있죠. 우리 중근이란 말은 무슨 말이야? 판별식이 0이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아, 뒤에 있는 2차식에서 판별식이 0이다 라고 할 거야. 그럼 판별식 해보면요. B의 제곱 마이너스 4, A가 1, C가 2p고 얘가 0 되는 거죠. 그럼 1 마이너스 8p가 0이 되는 거고, 그러면 8p가 1이 돼야 되니까 p는 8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가능한 이거 둘이 더하래요. 그러니까 둘이 더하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8분의 7. 이렇게 풀자는 거예요. 이해되죠? 자, 한번 밑에도 해보겠습니다. 역시 중근 되는 거. 인수분해 할 건데 뭐 하라? 문자 없애라. 아, 없애려면 x 1 넣으면 없어지겠네. 그럼 1, 1, k, 그 다음 상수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자, 1, 1, 1, 2, 2, k 더하기 2, 1 곱했으니까 k 더하기 2니까 얘는 0 이렇게 되죠. 자, 식 적으면 x-1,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k 플러스 2가 0이다. 자, 그럼 첫 번째 어떻게 중근 가진단 말은 여기서 x가 1이라는 근이 생기니까 아, 여기도 x는 1이라는 근이 있다. 그쵸? x 1이 근이 있으니까 뭐 하자? 대입하자. 대입하니까 1 더하기 2 더하기 k 더하기 2가 되고 얘가 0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k가 마이너스 5다. 얘가 첫 번째 하나. 두 번째 뭐야? 다 필요 없어. 이거 필요 없고 뭐만? 2차식이니까 얘가 뭐가 돼? 중근. 그러니까 뭐 하면 돼? 중근. 판별식은 0이다. 짝수네요. 짝수 쓸게요. B제곱 마이너스 a가 1, c가 k 더하기 2죠. 판별식은 0. 그럼 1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가 0이니까 마이너스 k가 1에서 k는 얼마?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둘이 합을 구하라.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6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3차 함수 얘가 허근을 가진대요. 역시 일단 인수분해 해보자. k, k 없애려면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자, 1, 2차, 1차 여기가 상수항이죠. 그래서 우리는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2, k, 마이너스 k, 0. 그러면 아, x 더하기 1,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k는 0이야. 근데 허근을 가진다는데 여기서는 허근이 아니야. 그치? x는 1이라, x는 마이너스 1이라 근이 있으니까. 그럼 누가? 얘가 허근을 가져야 되죠? 허근을 가질 조건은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거죠. 그래서 짝수 갑니다. 짝수. 반띵하면 1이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ac 하니까 k가 되고 얘가 0보다 작겠죠. 그래서 너무 마이너스 1이니까 k는 뭐보다? 1보다 크다. 이렇게 하자는 거죠. 이해돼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근이 모두 실수, 아, 전부 다 실수가 되게 하래요. 일단 역시 인수분해 얼마? 1 넣어야지만 a 마이너스 a 없어진다. 그치? 그러면 1 마이너스 3, 얘는 a 더하기 2, 여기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1 넣었습니다. 1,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a, a, 0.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a가 0이죠. 자, 얘는 이미 x는 1이라는 실근을 가진다, 그치? 그러면 누가? 얘가 실수인 근을 가지면 되겠지. 우리 근이 실수다. 무슨 말이야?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렇죠? 실수란 말은 하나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으니까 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판별식 해보자. 판별식 짝수네요. 4분의 d를 하면은 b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a가 되겠네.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a는 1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a의 최대값은 얼마다? 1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